술잔 한번 들어봐라니까. 라오스를 위하여. 내가 만들 고생하게 많이 봐라. 용서 안 한다, 알겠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책임진다 했지?
네.
좋다, 믿어본다.
남자가 책임진다는 말을 뱉었으면 끝까지 책임져야 돼요.
알았다. 믿어보지?
가자. 그래, 가자.
그래, 그래. 가자, 가자. 또 올게.
조심 다녀온나 누나야.
오늘 수고해. 화이팅!
아버지 효도 여행인 것만큼 지금부터 제가 풀코스로 제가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인 시간이 7시니까 지금 4시니까 밥을 먼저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고?
제가 맛있는 걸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비싼 거 사준다 해놔놓고 무슨 이런 거 사주노? 이게 최선이가. 이번 여행 목적이 어딨냐, 그냥 좀 놀러 가는 기지 뭐. 효행 여행을 자꾸 강조하지 마라 말해라.
발음을 조금 더 정확하게 <laughs> 해주고 이빨 사이로 계속 이게 바람이 새는 거.
좀 발음 좀 정확하게. 머리 막 셌다. 우리가 라오스 가게 된 배경이 니는 베트남 놀러 한번 갔다 왔고 나는 태국 한번 갔다 왔거든.
예. 예. 예.
그래서 라오스 가는 거야.
그냥 싸서 가는 거잖아요.
<laughs>
자, 라오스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제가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2시가 되겠습니다. 근데
아니 근데 오자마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우산도 없는데 오늘.
큰일 났다. 부시로 앉아.
도착하자마자 시련이 오는. 아 근데 엄마가 아니 우비 하나 챙겨줬어.
그런데 그러니까 이거 한번 찾아보자 그래.
아니 우비 챙겨줬는데 엄마가?
니만 입으면 되나 같이 입어야 되지.
자녀 3명을 키운 어머니의 짬은 다르다. 숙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겁나게 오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숙소입니다. <laughs> 괜찮죠 아버지? 에?
와.
<laughs> 괜찮지 않아요 아버지? 그래도 벌레는 없네. 어?
등을 떠나가지고.
어.
와, 이거 잠 자겠나?
<laughs> 뭐 참?
니 주 가서가래. 나 이거 잘란다.
<laughs>
<laughs> 나 지금 잘란다. 나 지금 마음 너무 지금 너무 상했다 지금. <laughs> 세상에 이런데 잠 자가지고 이게 막 효도 여행이라고. <laughs> 악몽이다. 새벽 2시에 지금 많은 거 잘란다. 빨리 불 꺼라 불 꺼라 잘란다.
이불 안에 들어갔어.
안 들어갈 거다 이거.
왜?
이러지 않는다니까. 이 지금 침대 지금 어이 불 어떻게 끄는데?
아니 잠깐만 찍고 있는데. 아빠 그래도 아들이랑 있으니까 행복하지?
끄라. 행복하다. 빨리 자자. 빨리 누워라 누워라.
아들, 일어나자. 이제 가야지 우리. 응? 정 완전히 뭐 집처럼 안락하고 좋은갑네. 와, 니 대단하다. 그건 그렇고, 야, 일어나라, 정신 차려라. 응? 여기가 저희들의 묵은 첫날 숙소입니다.
택시가
택시가 안 잡히면 버스 타고 가나 걸어가나? 응?
차 타고 30분인데?
그럼 어떻게 하지?
보스한테 물어보지. 이게 조식 주는데 무료 조식이거든?
No, no, no.
근데 <laughs> 후기 보니까 별로라다.
야. Hello. 아니요. 니도 조식 먹어라, 자. 조식 받아, 이거.
택시가 안 잡혀서 호텔 사장님이 태워주십니다. 돈은 택시비 15,000원 정도 주고 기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낭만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Fastest train ticket to Luang Prabang. Luang Prabang. Yeah. Just a moment. 아니, 계획을 하나도 안 짜고 와가지고 지금 바로바로 즉석에서 다 예약하고 가는 거라.
코 있는 것만 다행이지 뭐.
아, 표 있는 것만으로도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게 배낭여행 묘미 아이가.
아버지 많이 해보셨나 보네요.
아무 생각 없이 가가지고 아무 데나 가는 게 배낭여행 아이가.
<laughs> 내부가 엄청 한적합니다. 아니, 사람이 이렇게 별로 없는데 왜 기차 그게 없는 거지?
아니지.
10시 반 차고 지금 시간이 대략 1시간 넘게 남아서 여기서 기다리려고 합니다.
뭐, 이제 뭐 맛있는 거 먹어가자.
네. 너? 아, really? 아버지 딸기 없다는데요?
아니 뭐 시키는 거 맛 없노?
이거 오렌지로 할까?
그럼 오렌지 먹지 뭐.
오렌지. 정체 모를 <laughs> 음식 도전.
라오스에서 첫 끼입니다.
뭐지?
과연 어떤 맛일까 궁금한데요. 어우, 냄새가 고수.
와, 고수 빼달라니까 까.
아, 고수 빼로 해야지.
<laughs>
아우, 아,
빨리 망고 주스로 수혈하세요, 아버지.
이게, 아우.
<laughs> 그래도 아들이 1등석 기차 태워드리잖아요. First class.
그래. 고맙다. 니무 봐라. 진짜 맛있다.
<laughs> 맛없다면서요.
아, 오렌지 주스에도 고수가 들어간다. 근데 상당 사람들이 없으니까 왔다. 여러분, 숙소는 우리 예약했나?
우와. 아니요? 가서 하면 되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지금 숙소 없으면 어떡할 건데?
오늘 같은 호스텔로 제가 다시 잡아볼게요.
나 그럼 집에 갈란다.
<laughs>
나 여행 못 하겠다. 아, 집에 가려고 해도 나 집에 못 간다. 국제 미아 된다.
그러니까 내 아빠가 나도 가면은 집 못 찾아오잖아.
그래도 전부 한국 사람인데 뭐. <laughs> 물어가 가면 되지 뭐. <laughs>
아버지가 저는 안 믿고 계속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라고 막 뭐라 그래.
아유, 성문인 사람 있는 이유가 뭐겠노? 그럼 물어봐라고 성문이 있는데.
맞죠? 사람이 정말 많네요, 맞죠 아버지? 웃어야지.
진짜, 진짜. 여 기차도 다 있고, 다 신기해?
짜증내지 말고 웃자 우리.
나 안 웃고, 나 짜증 안 내고 있는데.
<laughs>
무슨 소리 하고 있나?
카메라만 꺼지면 나한테 짜증내고 있잖아 지금. 하여튼 퍼스트 클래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